할 얘기가 남았어? 야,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자, 어깨 펴고 허리 세우고 조금 웃어보지 않을래? <laughs> 훨씬 좋아 보여. 더 필요한 게 있으면 편하게 얘기해. 아, 용병단이 기사단 휘하에 있다는 게 조금 생소하지? 간단히 말해, 기사단이 왕국 전역의 치안을 모두 담당할 수 없어서 그래. 포모르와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기사단 병력이 최전선에 집중됐거든. 그러다 보니 코렌 같은 마을의 치안은 점차 안 좋아지기 시작했지. 처음엔 기사단에서 각 마을에 자경단을 꾸리도록 지원했어. 하지만 문제도 많고 효과도 미흡했다나 봐. 결국 기사단에서 용병단을 고용해 치안을 유지하기로 결정하면서 지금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드윈님은 기사단에서 용병단 활동을 감독하기 위해 나온 파견 기사이고. 어때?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됐어?
또 말할 게 있다고? 야, 신참, 너 돈 좀 있냐? 내가 최소 3배 이상은 불려줄 수 있는데 믿고 한번 걸어봐. 어? 어때? 또 말할 게 있다고? 잔심부름이나 맡고 있으니까 이 용병단이 안 된다는 거야. 힘만 빠지고 아무도 안 알아주는 일만 맡고 있잖아. 이왕 할 거면 공적이라도 확실히 챙기던가. 이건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휴, 이게 다 단장의 심성이 나약해서 벌어지는 일이지. 용병이면 용병답게 인생 역전을 위해 몸을 던져야 하는데 이런 시골에서 썩고 있는 내 재능이 안타깝다, 안타까워.
더 필요한 거라도? 왕국 기사단은 하나같이 꽉 막혔어. 아무리 보고를 올려봤자 작은 마을 일은 뒷전 취급이라고. 더 필요한 거라도?
더 필요한 게 있다면 말하게. 게렌의 평판은 익히 알고 있네. 허나 그도 그 나름의 쓰임새가 있네. 자네도 알게 될 걸세. 할 말이 남은 건가? 말에 케아라를 비롯해 이곳의 모두가 치열한 시험을 통과해 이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네. 자네의 입단 절차를 간소화한 건 이미 실전을 통해 충분히 검증이 끝났기 때문이야. 지금부터는 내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해주게.
더 하실 말씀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혹시 용병님은 코렌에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출중한 실력을 보아하니 범상치 않은 이야기를 품고 계실 것 같습니다.
<laughs> 무엇이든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기사단에서는 생도가 졸업하기 전 각지에 부관으로 파견하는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 과정을 따라 이곳에 오게 되었고 두이님 곁에서 실무를 배우는 중입니다. 물론 배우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족하나마 두이님을 보좌하기 위해 이러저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벌어진 사건이나 주민 요청 등을 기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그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용병님께서도 혹여나 순찰 중에 특이사항을 발견하신다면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할 말이 더 있나? 내 부관은 아직 어리숙하다. 하지만 원칙에 충실해지면 훌륭한 기사가 될 거다. 용건이 남았나? 자네는 지금 고작 그걸 묻기 위해 직속 상관도 거치지 않고 내게 찾아온 건가? 하, 본래대로라면 대답조차 하지 않았을 일이지만 신병이니 넘어가도록 하겠다. 자네도 알고 입대했겠지만 칼브람 용병단은 기사단에 고용된 집단이다. 계약 건수에 따라 수입을 얻는 자유용병과는 달리 고정적인 수입을 기사단으로부터 얻고 있지. 하지만 자네도 알다시피 세상에 공짜란 없는 법. 기사단은 소속 기사를 파견해 계약한 용병단을 엄격히 관리 감독하고 있다. 그 임무를 맡은 것이 바로 파견기사, 내가 맡고 있는 일이다. 이제 이해했나?
뭐가 더 있나? 부단장 꼬맹이는 동네를 뭐 그리 쑤시고 다니는지 고생스럽게. 뭐 고칠 거 있으면 들르라고 해. 뭐가 더 있나? 마을 말고 용병단의 고철도 다 내가 챙겨. 대장간이라곤 여기 하나뿐인데 또 누가 챙겨? 너도 뭐가 필요하면 제깍 찾아와. 다 망가진 다음에 오지 말고.
안녕, 반가워. 세잎 클로버는 내 심볼이야. 사랑이 담긴 잎 모양. 너무 예쁘지 않아? 길 위, 들판 위에 사랑이 가득한 것 같아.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뭐야?
뭐 필요한 거 있어? 아주 높으신 분들은 사냥을 오락처럼 즐긴다고 들었어. 어떻게 살아있는 걸 죽이는 게 즐겁지? 전쟁조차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시간 넉넉하니까 천천히 얘기해. 이 마을에 모이는 건 용병만이 아니야. 사냥꾼 방문객도 많지. 북쪽 포무르의 땅으로 사냥을 다니면 양손 비어 돌아올 일은 없거든. 운이 좋으면 마수놈들로부터 목숨값 이상의 대가를 얻게 되는 때도 있고. 그걸 위해 용병단이 허가한 구역을 넘어 깊은 곳에 갔다 죽는 사람도 꽤 많아. 어차피 굶어 죽으나 포무로의 손에 죽나 마찬가지니 다들 위험을 무릅쓰는 거야.
아, 전쟁이란 많은 걸 무뎌지게 만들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기운이 없어 보이시는데 따뜻한 스프 한 그릇 어떠신가요? 이 속이 든든해야 내일도 있답니다. 부탁할 게 있다면 어려워 말고 말씀하세요. <laughs> 마을의 첫인상이 그렇게 느껴진다면 정말 다행인 일이군요. 이곳은 아침이면 딸기밭에 햇살이 스며들고 저녁엔 고요함이 가득합니다. 용병단이 자리를 잡으면서 고래는 최전선에 있음에도 이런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지요. 하지만 이 평화가 그냥 찾아온 것은 아닙니다. 마을에 자경단만이 존재하던 시절 포모르들이 들이닥친 적도 있었지요. 그날 집과 밭이 불타오르고 아이들은 부모를 잃었습니다. 몇 날 며칠간 이어진 연기와 울음소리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할 정도로 끔찍한 순간이었습니다. 남은 이들이 떠나 폐허가 된다 해도 이상할 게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래도 남은 주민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무너진 집을 고치고 딸기밭을 다시 일구었지요. 용병단이 들어설 때는 크고 작은 갈등도 있었지만 서로를 이해하며 나아갔습니다. 지금의 평화는 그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작고 조용하지만 깊은 이야기가 담긴 마을이지요. 용병님도 이곳에서 오래 머문다면 이 마을을 더 좋아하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포모르와의 전쟁. 정말 다른 길은 없는 걸까요? <laughs> 또 뭘 도와드릴까요? 여관 카운터에서 거미를 보셨다고요? 제 반려거미인데 이름은 벤샤르트랍니다. <laughs> 정말 귀엽지 않나요? 전에 카단이 발견한 아이랍니다. 제게 보여주려고 로체스트에서부터 애지중지 담아왔었죠. 고향을 떠나 불안해하진 않을지 걱정했는데 다행히 코렌에 잘 적응했어요. 밥도 잘 먹고요. <laughs> 이런 점이 카단과 꼭 닮았달까요?
<laughs> 반가워라. 보물 찾는 게 내 원래 업이에요. 바다 건너에선 꽤 이름도 날렸었지. 하지만 지금은 은퇴했어요. 짭짤한 냄새에 질렸거든. 얘기해봐.
나 같은 외지인에게 덥석 자기 가게를 넘긴 건 에르나스 씨야. 내가 이 마을의 일원이라더군요. 사실은 순박한 주민을 대신해 드센 용병들을 상대할 적임자라 그런 거면서. 하지만 그런 속내조차도 인자한 미소로 포장하니 그럴듯해 보이더군요. 그래서 수락했죠. 하여간 이겨먹기 어려운 사람이라니까.
노크라도 하고 들어오십시오. 제가 이 마을의 유일한 마법사이자 치유사죠. 항상 줄 서서 치료받을 각오 정도는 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 아직 볼 일이 남았습니까? 빨리 끝내고 나가주십시오. 브리그 결정은 미량의 마나를 함유한 불순물 덩어리입니다. 마나의 순환 과정에서 자연 생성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 생성 원리는 가설만이 존재하고요. 그나마 양질의 표본은 특정한 장소에서만 구할 수 있는데 걸핏하면 부스러지기까지 합니다. <laughs> 참으로 연구 가치를 상실할 만하지 않습니까? 예전엔 케어 같은 법황청 마법사가 브리그 연구를 이끌기도 했습니다만 가망이 없어 발을 뺀 모양입니다. 결국 이런 연구엔 나 같은 시골 마법사나 매달리는 겁니다. 뭐 저도 매달려야 할 이유가 있으니 이러는 거지만요.